친구들 안녕. 나 오랜만이지? 오늘은 점보성게돌이라이드 확장팩을 소개해 볼 거야. 이것 봐, 리프튼이 돌아가는 거 봐. 이걸 점보성게돌이를 떨어뜨리는 컨셉이거든. 레고 루이지를 가져와 볼게. 레고 루이지 한번 켜볼게. 자, 레고 루이지로 한번 플레이해 볼게. 어이, 뽀꾸뽀꾸다! 뽀꾸뽀꾸! 주액, 주액, 샷! 자, 이제 리프튼 타고 가자! 점보성게돌이를 떨어뜨리라. 어우, 떨어뜨리면 보여줄게. 자, 점보성게돌이를 떨어뜨렸어. 자, 이제 슈퍼스타 블럭으로 물리치면 돼. 그냥 물리치면 안 돼. 다 물리치면 무슨 소리가 나는지 알아? 오! 주액? 노랑요시 안녕. 자, 다 왔어. 칠십일 코인 모았어. 자, 그 다음은 캐릭터 팩 시즌 사 아기 펭귄과 추추를 소개해볼게. 자, 이건 생쥐 같은 몬스터 추추야. 루이지가 물리치면 오, 소리가 굼바보다 똑같네, 소리가. 자, 그 다음은 아기 펭귄이야. 아기 펭귄한테 인사해볼까? 안녕.
It's me again. Hi.
이렇게 인사할 수 있는 거야.
Let's go.
여기 이 바코드에 저 쿠파 물리치는 소리도 난 것 같은데?
Okie dokie. Let's go. Mamma mia. Hi. Hi.
왜 쿠파 물리치는 소리가 안 나지?
Again. Let's go. Hi. Let's go. Let's go. It's me again. Let's go.
어? 왜 쿠파 물리치는 소리가 왜 안 나지?
It's me again.
슈퍼스타를 해야 되나? 왜 팅 안 하는 거야 이거? 왜 팅 안 해? 왜 팅 안 하는 거야? 왜 팅 안 해? 왜 팅 안 해? 팅을 안 하는데?
Let's go. Let's go.
It's me again. Hi. Let's go. Let's go. Let's go. Okie dokie.
자, 한 번 더 해서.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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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금이야! <clears throat> 자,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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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칭! 안 되네. 자, 그럼 오늘의 유튜버 끝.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자.